네, 부평 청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2억대 대형 평수 3룸 입주 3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이 나왔습니다. 양창 구조의 심플한 구조고요. 주차장까지도 완벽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1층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시는 길까지 완벽한 집이에요. 갈산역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보시면 규모가 꽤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힘이 단일도 없어요. 막힘이 단일도 없고 심플한 인테리어, 대형 평수 3룸 입주금 3천만 원 전월세 자금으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집이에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거실에서 바라본 저희 집 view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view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소파 자리가 지금 큰 5인용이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남습니다. 안마의자기 같은 거 또 설치도 가능하시고요. TV 자리 같은 경우도 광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뭐 40, 50인치, 60인치 놓으셔도 충분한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모습 보시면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 2대 확보되어 있고요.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어요. 식탁 자리 같은 경우도 4인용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또 장점, 이거 보면 어머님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춘기 자녀분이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세탁실이 자녀방으로 안 가고 이쪽 주방 옆에 있다라는. 저도 사춘기를 자녀를 키우지만 굉장히 무섭습니다. 세탁실이 여기 따로 있다라는 점, 굉장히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 자녀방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안방부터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되어 있고요. 좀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 안방 사이즈는 4150에 3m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장롱을 12자를 놓고도 공간이 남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방입니다. 그리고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부부욕실도 간단하게 샤워 하시고 변기 쓰시는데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좋은 구조네요. 최근에 이렇게 잘 빠진 3룸, 금액 대비 2억대로 보실 수 있는 이 구조 보기 쉽지 않은데 찾았습니다. 바닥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여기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다라는 그런 큰 장점도 있어요. 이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유모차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잡짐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지금 욕실 두 개입니다. 욕실 두 개, 대형 평수 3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기본적인 깔끔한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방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크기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3150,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지장이 없습니다. 양쪽 방 둘 다 방 두 개가 굉장히 큽니다. 대형 평수 3룸. 주방과 거실이 대형입니다. 주방도, 주방 옆 발코니 굉장히 좋아요. 이 집 전체적으로 보셨는데요. 2억 중반입니다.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전철역 같은 경우는 갈산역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지하주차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대형 평수 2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